자, 요구르카 랜덤 챌린지 스타트. 큰일났다. 아야, 챌린지라도 걸려줘. 챌린지. 오야, 자력. 아, 초미니 자력. 아, 나 그래도 코인. 오! 치킨 등장! 로봇도 나왔어요. Good. 야! 야! 너무나 좋아. 와, 씨, 이게 극락이구나. 정신을 못 차리겠다, 진짜. 마지막까지 육만 원 달성. 준다. 삼 번. 그리고 준다. 삼 번. 준다. 삼 번. 어? 라일락 모젤 버프 있어? 버프, 잠깐만. 버프! 제발! 야! 야, 버프 상당히 좋아! 야, 뭐야, 이거 완전 초대박 아니야? 오, 라일락 갈까요? 모젤 버프까지? 보석을 준다? 보석. 엄마? 와우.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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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야, 점수 나쁘지 않네, 일락이? 여러분들, 삼십 등에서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꼴찌에서 일 등으로 기적을 보여드린다. 아! 괜찮아. 어차피 박아다 안 박아나 똑같아요. 아, 진짜 여러분 똑같아. 못 믿는 사람 있을까봐 그런데, 아, 진짜 똑같아. 아, 제발 부탁이야! 어! 아, 이거라도 챙겨갈까요? 파핑이 낫나? 아, 그래 버프 챙기자, 여러분들.
렌첼에서 좋은 버프, 이번에는 이번 렌첼은 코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코인 관련 버프를 초반에 쌓아가지고 버프 완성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렌첼이랑 좀 달라요, 성격이. 나의 발악 능력을 믿자. 아, 안되네. 안된다. 좀 걸어가다가 발악해야 되는데 안되네. 어, 됐다! 왔다! 와! 드디어 오는구나. 아, 이거지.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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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와우. 아, 근데 코인 너무 안 모인다. 코인 언제 모일까? 저 체력으로는 다, 다음 대문짝까지는 절대 못 갈 것 같은데? 갈 수 있을까요? 어... 부활 있으니까 급변 깔끔하게 해주고요. Good, 좋아요. 아, 대문짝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야, 씨, 이거 시즈 해야 되겠다. 어차피 장파 많이 하면은 코인 주는 버 시너지 많아서 시즈 go! Go go go! 가보자구. Good good. 장파 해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야, 야, 잠깐만. 쟤는 오만 코인 모을 수 있냐고요? 모을 수 있어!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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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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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여기 거디가 많잖아, 그리고.
야, 씨. 점수 미쳤는데요, 여러분들? 야, 오만 코인 다음 주자에 모을 수 있겠네. 먼 미래도 아니고 다음 주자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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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야! 아, 잠깐만! 야, 포토카드 있어도 이거 바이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잠깐만. 이거 근데 감자, 감자 하는 게 낫겠다. 감자 러너 가자. 와. 가자구요. 야, 변신다 무슨 팔천만이야. 점수 미쳐 날뛴다. 점수 진짜 좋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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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구간도 좋아. 심지어 구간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와, 바락까지. 예술. 이거 부활 한번 더 있어서 끝병까지. 아이고! 야, 잠깐만. 근데 너무 거리 너무 가는 거 아닌가? 잠시만. 소분약이 있어요. 아, 야, 뭐야, 붉은 약 또 있어? 왔다! 제발! 레전드! 야! 야! 야, 초대박! 야, 이거 초대박 아니야? 코인 관련된 거 그런 버프 얻으면 되네? 야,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얘는 무조건 게이득 같은데? 와, 코팩 좋아. 점수 올라가는 거 눈에 보이나요? 차이가? 눈에 차이가 보여? 어. 얘 젤리가 점수가 크다 보니까 빡세네, 커나기가. 점수 올라가는 거 큰가요?
아! 아, 괜히 저거 오, 너무 오버했다. 하지만 빌드라는 거, 진짜 빌드라는 거 소물약 있기 때문에 진짜 빌드였다. 제찐 빌드였다. 와씨. 레전드. 와, 점수 미쳤다. 야, 육억 사천이 나오네. 야, 코폭 선택 나이스다. 근데 얘 있잖아요. 얘 종류 다르면 똑같이 터져요? 내가 볼 때 얘 종류 다르니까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볼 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야, 난 좋을 것 같아. 음. 진짜 빡세긴 하네. 아! 아, 저기 슬라이드 누르고 있으면 봤구나. 아, 아, 야, 여기도 또 어쩔 수 없다, 야. 아까랑 똑같구나, 거리. 오억? 야, 씨. 이거 얘 해야 될 것 같지 않나요? 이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다. 아, 저기 장파 깨주는 게 불규칙적이니까, 아, 이게 좀 헷갈리네, 많이. 아, 그냥 안 깨진다 생각해야 되겠다. 이게 깨주는 줄 알고 자꾸만 예측해서 점프 뛰어가지고. 와, 점수 좋네. 부활도 있거든요? 야, 코폭 쌓아놓길 잘했다. 점수 봐. 점수 미쳤어요. 쿠펜도 하겠는데? 아, 쿠펜 못했어. 바락. 어차피 뭐 부활 있으니까.
야, 야, 점수 봐요. 와. 자, 마지막 십 주자 랍스타 나왔네. 랍스타가 지금 이거에 최적화된 거 아니야? 자력으로 코인 먹고 장거리에다가? 뭐야, 뭐야 이거? 유적지에서 행운을 찾아준다. 이건 뭐야? 사? 우와, 분홍곰돌이 사만 오천 점 받은 거야? 야, 버프 진짜 엄청 많이 받았다. 아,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좀 살릴 수 있어. 그냥 좀 버리긴 아깝다. 이거 top 백이 들어간 것 같아. 와, 이거 생각지도 못하게. 한 번만 더 해보실게요. 진짜 레전드 버프가 잘 뜨면은 이게 가능하다를 보여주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모든 코인이랑 속도가 짱이야. 아, 그것보다 그냥 모든 코인이 내가 볼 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모든 코인이 짱이다. 점수가 너무 좋다. 와, 발악 잘했다 이번에. 오케이. 아, 그 한 번에 썼다. 됐어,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점수 사십구억 칠천. 버프가 잘 나오니까 이렇게 재밌네. 몇 등인지까지 보자, 여러분들. 야! 육십오 등. 야, 육십오 등까지 들어왔어. 오십억 살짝 못 넘겼는데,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